아빠 오늘 늦으신대. 거기서 기다리면 안 돼. 응? 들어가서 있어. 네 자리에 있어 이제. 아빠 오늘 늦게 오신대. 기다리면 안 돼요. 거기서 계속 기다리고 있으면 안 돼. 엄마도 계속 일해야 돼. 오늘은 바빠. 빨리 네 자리에 가서 있어. 기다리지 말고. 그럼 불쌍하잖아. 엄마가 미안하고. 계속 기다릴 거야 거기서? 꼬몽아, 엄마 레슨하고 있는데 꼭 그렇게 코를 골고 있어야 돼? 어? 너무 심하게? <laughs> 너무 하는 거 아니야 지금? 언니가 졸리잖아 그러면. 그렇지 않니?
AS.
<laughs> 꼬몽아, 힘들어? 아빠가 없어서 힘들어요? 아빠가 요즘에 일이 바쁘세요. 하루 종일 잠만 잘 거예요? 아까 산책도 갔다 왔잖아요. 근데도 힘들어요? 아빠 없으면 싫어요? 아빠 어디 있어요, 꼬몽이? 아빠 어디 있어? 거기 나갔어, 아빠가. 거기로 나갔어. 알았어. 좀 더 있어. 엄마가 맛있는 거 줄게. 아이, 맛있는 거 줘? 아이, 좋아, 아이, 좋아. 맛있는 거 줘요. 알았어요. 뭐 쳐다보고 있어요? 오늘도 야식을 줘야 돼, 이렇게? 이걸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? 네? 이걸 보고 있어요. 지금 새벽 1시인데요. 요거를 줘요? 먹을 거예요? 아이, 귀여워. 모나, 맛있는 거 줘요? 맛있는 거 줘요. 꼬몽이 먹을 거예요? 엄마가 줄게요.
소년 형사합의부에서는 사건하고 소년 형사 사건도 함께 되거든요.
나 하나, 너 하나.
일주일간
잘한다.
그만 먹어, 이 새끼야.
80건, 한 달이면 300건 정도가 되고요.
아우, 이거 왜 이렇게 들어?
소년 형사 사건은 합의부를 진행해서 부장님께 판결문까지 납품하고 보호 사건은 요일에 맞춰 단독으로 진행합니다.
뭘 드세요, 지금?
누룽지 먹어요.
그리고 아까 여기 저 자료
꼬몽이는 왜 먹어요?
몰라요. 진심으로 먹어요.
그리고 저 아까는 초면에 죄송했습니다. 성함 매치가 잘 안 돼서 남자 판사님 오신 줄 알았어요.
맛있어, 꼬몽아?
계속 보잖아, 이거.
응, 계속 보고 있네.
그만 먹어, 임마.
그만 먹어. 그만 먹어, 이제. 그만 먹어, 그만 먹어. 안 돼. 안 돼, 이제.